그럼 저희 이어서 LG에너지솔루션에 관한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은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 내년에 예상되는 미국 EV 수요 둔화에도 불구하고 유럽 전기차 시장의 회복과 미국의 에너지 저장장치 부문의 출하 확대가 기대된다면서 긍정적인 전망을 내놨습니다. 이에 따라 투자 의견은 매수, 목표 주가는 57만 원을 유지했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의 연구원은 LG엔솔의 2024년 실적 전망치로 매출액 30조 원, 영업이익은 2조 6천억 원을 제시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영업이익에서 미국의 IRA에 따른 첨단 제조세액공제 보조금을 제외할 경우 영업이익이 약 9천억 원에 그칠 것으로 추정된다는 점입니다. 이는 AMPC가 LG엔솔의 미국 내 생산 활동에 기반한 수익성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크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연구원은 2024년 AMPC 추정치를 1조 9천억 원으로 다소 하향 조정했는데, 이는 일부 ESS 물량이 캐나다 스텔란티스 합작 공장에서 생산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캐나다에서도 유사한 규모의 현금 지원이 예상되고 있어서 전반적인 현금 흐름에는 큰 변화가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년 미국 EV 시장은 보조금 일몰 등의 영향으로 배터리 출하량이 올해 대비 50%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는 등 일시적인 둔화가 불가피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연구원은 이 둔화폭을 유럽 EV 시장의 회복이 일부 상쇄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더욱 강력한 성장 동력은 미국의 ESS 부문인데요. LG엔솔의 미국 ESS 출하량은 올해 대비 190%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이는 전기차 시장의 일시적 부진을 만회하고 전체적인 성장을 이끌 핵심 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LG에너지솔루션의 수주 잔고는 올해 3분기 기준으로 400조 원을 기록하면서 2년 만에 반등했습니다. 비록 일부 EV 프로젝트 취소 사례가 존재하지만 ESS나 차세대 46 시리즈 수주가 이를 충분히 상쇄하면서 견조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진단됩니다. 연구원은 미국의 완성차 업체들의 재고 조정이 마무리되면 ESS나 원통형 전지 판매 확대와 더불어서 유럽 EV 시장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거라고 봤습니다. 이러한 펀더멘털 개선은 LG엔솔의 주가를 견인할 수 있는 핵심 요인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향후 주가 움직임 측면에서 봤을 때 LG엔솔의 주가는 단기적으로는 잠재적 매도 물량 리스크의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난 11월 말에 LG화학이 중장기적으로 LG엔솔의 지분율을 현재 79%에서 70%로 낮추겠다고 공시하면서 시장에서는 매도 물량 출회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견고한 수주 잔고와 압도적인 AMPC 수익을 바탕으로 한 실적 안정성, 그리고 고성장하는 ESS 시장에서의 선도적인 위치가 주가를 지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나 EV 시장의 재고 조정이 마무리되고 유럽 시장이 회복세로 돌아서는 2024년 하반기 이후에는 펀더멘털 개선에 기반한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서 현재 목표 주가 57만 원 달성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여기까지가 LG에너지솔루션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정리해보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올해 3분기 기준 수주잔고가 400조 원으로 반등하는 등 펀더멘털이 견고한 모습입니다. 또 EV 재고 조정이 마무리되면 ESS나 차세대 46 시리즈 전지 판매 확대를 통해서 성장세가 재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